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사일기예요.
Oh, promise me you'll come with me when I go.
도착! 아, 진짜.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옷이 다 전체적으로 좀 빠졌는데 대표적인 트렌치코트, 이번에 약간 이렇게 C자 좀 밖으로 박음질된 이런 디자인으로 된 것들 나왔고, 그다음에 약간 이런 tailored 잘 된 자켓 나왔어요. 그리고 셋업으로 입을 수 있는 바지도 이렇게 있고, 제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바로 이 스커트인데 스커트 그 꽃 문양이 진짜 예쁘게 들어갔죠. 소재 진짜 예쁘고, 그리고 블라우스도 있고 스커트도 있어요. 완전 예쁘다. 약간 아이보리 느낌 나는 자켓인데 이게 특이한 게 이렇게 이너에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많이 입어볼 법한 데님. 음, 이렇게 첫 번째 착장 입어봤어요. 자켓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안쪽에 이런 슬립, 이런 달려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안에 sleeveless와 함께 데님 이렇게 로퍼까지 같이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로퍼 신고 있거든요. 예쁘죠? 음. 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피스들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camisole이랑 이런, 이런 액세서리류들, 양말, 그다음에 이 벨트도 있고요. 부츠 당연히 있고 로퍼. 두 번째 착장 입었고요. 이렇게 wrinkle된 블라우스 브이넥이고 이렇게 단추가 엄청 예뻐요. 아, 이런 wrinkle에 슬랙스 입었거든요. 이거는 턱에 이렇게 조금 턱에 약간 이렇게 덮여져 있는 투턱이고 이렇게 쿨하게 떨어지는 느낌. 이렇습니다. <laughs> Outer 자켓 입어봤고요. 이거는 처음부터 예뻐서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다가 입어봤어요. 그리고 이너로는 일단 너무 옷을 많이 입어보고 계셔서 요거 입어보고, 이 스커트가 너무 예뻐서 스커트도 이렇게 입어봤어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feminine한 무드? 짠!
네, 내 친구랑 결혼할 생각이 생겼나 봐.
아,
오히려 그냥 혼자 살 수 있어.
열심히 해야지.
그래, 우리
뭐.
토코보 립 오일 좋아요.
오.
근데 저 원래 끈적끈적한 거 못 바르는 거거든요? 예, 짠짠.
어, 커플.
<laughs> 네네네, 저 네, 슬슬 이제.
어, 가야 되네. 언더스탠딩.
어, 어, 어.
여기는 언더스탠딩.
<laughs>
이거 너무 예뻐.
그 윗도리 입은 거잖아.
아이보리 인간.
아이보리.
어, 아이보리 인간으로서.
그니까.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 바지랑 입으려고 이걸 같이 골랐었어요. 이거, 이거.
오, 이 바지 예쁘다.
어, 이 바지를 브라운이랑 입으려고.
어.
저는 기본템을 좋아해요, 여기. 어. 너무 예뻐.
어, 이거 완전 이렇게인데? 그냥?
그니까. 나는 그거를 브라운에 입었는데 아이보리에 입어도 예쁘겠다. 어. 네. 어, 어디. 오, 잘 어울린다. 직장인이다, 직장인. 어. 알겠어. 또, 또야, 또. <laughs> 신입사원으로 돌아가고 싶은 정인. <laughs> 아, 저런 걸 좋아해. 어. 예쁜데요? 어, 너무 예쁜데? 너무 영상이 예쁘게 나온다, 지금. 어머! 어머! 어. 어, 그만해요, 실장님. 지겨워, 진짜. <laughs> 진짜.
맛있었다.
식자라고 하고. 나 근데 안
하면서 많이 취하고 이렇게 하니까 위가 안 좋아졌어. 그래가지고.
좋은 거.
맞아.
좋다, 나쁘다? 라고만 할 수.
어.
보통은 그렇게 막 잘 찍지 못. 힘들었어.
음, 비이커도 갔다가 막 코스도 갔다가 여러 군데 갔는데 아, 약간 지쳐가지고 찍지는 못했어요. 근데 비이커에 엄청 예쁘고 막 브랜드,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볼 게 되게 많았다. 지금 이제 서울역 다시 와가지고 커피 한 잔 사갖고 집에 가려고요. 마, 오늘의 종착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다녀온 다음 날입니다. 피곤해 죽겠지만 오늘 운동도 가야 되고 또 뭘 많이 샀는데 언박싱도 조금 해보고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어요. 봄 되면 무조건 트위드잖아요. 봄 신상을 하나 보내주셨거든요. 너무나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런 목에 프렌치 디테일 같은 것도 있고 금장 장식이랑 가슴에 포켓 라인 그리고 주머니 포켓도 이렇게 있으면서 손목 끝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거든요. 안감 굉장히 깔끔하게 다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고 엄청 뽀용한 화이트 컬러여가지고 화사한 컬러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브이넥 top에다가 연청 데님 입고 있는데 여기 한번 걸쳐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오버핏이거든요. 살짝 어깨 핏도 낙낙하고 살짝 허리선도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삼월 이일까지 프리쇼 들어가서 십오 퍼센트 할인하고 구매하시면 추첨해가지고 가방도 막 랜덤으로 선물로 주신다고 하거든요. 너무 예쁘니까 이제 봄에 트위드 자켓 찾으셨다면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데일리하게 입기 좋습니다. 요즘에 제가 여기 젖은 머리 이런 연출을 하려고 오일을 진짜 많이 바르잖아요. 근데 여기에 좁쌀 여드름이 엄청 많이 생기고 여기도 그렇고 너무 탄력 없고 생기 없는 피부가 너무 걱정이 돼서 이제 삼십 대 완전한 후반에 접어들었다 보니까 이거 너무 궁금한 거예요. 없어서 못 판다는 아주 핫한 그 피부 기기 요걸 샀습니다. 쿼드쎄라. 피부과 갈 시간이 나지는 않고 금액적으로도 부담이 되고 해서 삼 개월 할부로 해가지고 언제 샀냐면 밤 열두 시에 지에스 홈쇼핑 알람 맞춰놓고 네이버에서 더블 쿠폰 할인 적용하니까 이게 원래 백이십 얼마인데 뭐 할인하고 하, 더블 쿠폰 할인 받아서 칠십오만 육천 원인가? 완전 기획 그걸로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샀어요. 이게 찾아보니까 홈쇼핑 주파수랑 원래 쿼드쎄라 홈페이지에서 파는 주파수가 다르대요. 이거에 관련된 유튜브 영상을 거의 다 찾아본 것 같거든요. 왜냐면 거금이고 좀 큰 금액이니까 여드름이 좀 자주 나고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은 십칠 헤르츠의 주파수를 오래 쐬면 더 트러블이 날 수 있다 뭐 이렇다는 거예요. 유리하다님 그분 후기가 가장 뭔가 쇼호스트이시기도 하고 후기에 굉장히 신뢰가 가서 삼이랑 십 헤르츠만 있는 초음파 주파수가 모두가 있는 거면 더 좋을 것 같다 했는데 홈쇼핑에 이번 모드 주파수는 삼이랑 십 헤르츠밖에 없는 주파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방울 초음파다 해가지고 엘디엠 기기들 진짜 많은데 글로우엠보다는 쿼드세라가 조금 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두 번 돈 안 쓰는 길일 것 같아가지고 이걸 샀거든요. 구성은 요랬어요. 요거랑 앰플 있었고 전용 마스크 젤인데 이걸 듬뿍 올리고 이렇게 굴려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두 달 가까이를 고민을 하다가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공구를 정말 많이 하시던데 거기서도 가장 저렴한 금액이 팔십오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팔십오만 원도 저한테는 좀 비싸다고 느껴져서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이거 메디큐브랑 이렇게 두 개 번갈아 가면서 노화를 미뤄보고자 이거 두 개를 잘 사용해볼 생각입니다. 이거는 벌써 사용한 지 팔 개월 가까이 됐는데 이런 기기들이 다 그렇잖아요. 생각나면 막 했다가 또 약간 놔뒀다가 또 생각나면 막 했다가 아무튼 그래서 이건 좀 꾸준히 사용을 못했는데 이거는 매일매일 사용해도 무방하고 아무런 자극이 없다고 해서 아무튼 이거 열심히 한번 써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뭘 샀냐면 좁쌀 여드름에 좋다는 거에 제가 가장 효과를 본 게 알로에 팩이거든요. 진짜 완전 칠갑할 정도로 이만큼씩 두껍게 올리고 물에 젖은 화장솜 하면 진짜 피부 진정 금방 되거든요. 제일 자주 썼던 브링그린 알로에 이거 구십구 퍼센트. 이거 근데 리뉴얼 됐거든요. 검색해가지고 옛날 구십구 버전으로 샀어요. 저는 이게 더 좋더라고요. 이거 두 개 샀는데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두 개 같이 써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긴하게 샀습니다. 이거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좋아요. 이거 단종 안 됐으면 좋겠는데 리뉴얼 하지 마시 왜 리뉴얼 했을까요? 이거 구십구 퍼센트일 때가 훨씬 좋았는데 아무튼 이거 샀어요. 또 제가 또 여기 승모근을 맨날 이렇게 편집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진짜 막, 막 올라오는 것 같은 거예요. 여기가 점점 이렇게. 그래서 또 뭘 샀어요? 뭘 샀냐면 괄사요. 뷰티 유튜버분들 찾아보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이 입을 진짜 너무 맛깔나게 터셔가지고 장바구니가 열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괄사가 하고 싶어서 괄사를 구매했습니다. 플로나 괄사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핑크 컬러로 사봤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게 여기를 조사주기 딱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쥐고 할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다. 여기가 자꾸 처지는 것 같아서 제가 포토샵으로 요즘 여기를 계속 이렇게 끌어올리는 걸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를 좀 이렇게 조사주려고 이것도 사봤습니다. 이월 목표는 관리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어보겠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이제 운동을 가야 될 시간이 다 됐어요. 두 시에 필라테스 예약을 해둬서 벌써 필라테스 십 회차 다 돼가거든요. 필라테스도 열심히 하고 있고 노화 방지, 건강 유지를 위해서 요즘 힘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또 자주 쓰는 걸 브이로그로 좀 후기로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운동 가겠습니다. 운동 갑니다. 옷 갈아입을 시간이 안 돼가지고 들고 나왔어요. 음, 여기입니다. 어, 들어가도 돼요? 네, 오늘 아주 여유가 커피 마시러 나가보려고 이렇게 옷을 입었답니다. 아직 살짝 춥거든요. 근데 봄 느낌 내고 싶어서 이렇게 스웨이드 자켓 입어줬어요. 올 또 봄의 트렌드 컬러가 모카무스라고 하잖아요. 그런 모카무스를 닮은 이런 자켓입니다. 어깨 라인이 이렇게 동글게 떨어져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너는 이렇게 세잔느 가디건 입어줬는데 레이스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안에 좀 추울 것 같아서 나시 입고 그다음에 스커트도 이렇게 입어줬어요. 시어하게 좀 비치는 느낌이라서 더 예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사실 이렇게 입으면, 입으면 지금 너무 춥거든요. 그래서 코트 입고 나갈 겁니다. 봄 옷 입고 저는 겨울 코트 걸쳐줘요. 이렇게 캐시미어 코트라서 따뜻하고 안에는 봄 느낌 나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제 나가볼게요. 엄청 가벼운 이런 에코백 들어줬어요. 그리고 슈즈는 이렇게 키튼힐 신었습니다. 여기 갈 겁니다. 여기 디저트가 맛있다 하더라고. 엄청 예쁜 감성이 있는. 음, 여기 예쁘다. 엄청 위에 많이 올라간 빵 시켰거든.
응. 아, 그래.
어, 그거랑 아메리카노 연하게 따뜻하게 한 잔 하고 그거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어, 잘했다. 잘했다.
그리고 티, 카페인 없는 티 한 잔 시켜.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아니, 또 분위기 맞는데 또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삼십 년을 만약에 받으면 한 아빠는 처음 국민연금 제도 생길 때부터 넣, 넣었단 말이야. 근데.
계란 지금 아침에 할머니 두 개 삶아놨거든. 키워주려고. 그러고 우리 샤브샤브 해 먹자.
우와, 맛있겠다.
두 개 먹을래?
엄마 두 개 먹을까? 너무 좋지? 엄마 그럼 두 개 먹고 엄마 세 개 먹어도 돼?
아,
그래, 좋았어. <laughs>
할머니 한 개, 두 개 먹을래?
그래. 링까지 장착하면 완전 현실 어머니로 <laughs> 이렇게 입고 나갈게요. 아, 완벽한 어머니로. 짠! <laughs> 뛰는 내가 싫다. 와, 이게 뭔데 이렇게 사람이 벌써부터 많지? 이 이십이 팀. 실화냐? 와, 잘 먹겠습니다. 와, 많이 나온다.
이게 안 나와. 내가
가지틱. 음. 음. 너무 맛있어.
우와. 유튜브 하려고 맨날 영상 많이
슝. 잘한다. <laughs> 부지런하다. <laughs> 이칠. 뭔데? 뭐. 이거 좋네.
아, 따뜻한 거 먹니?
어? 어, 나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알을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이 없어, 나. 열심히 잘 찍어준다.
오늘, 오늘의 룩은 뭔가요?
오늘의 룩은, 오늘의 룩은 제가 오늘 네이비 색깔 코트를 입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스카이 블루 컬러가 아주 예쁜 포폴의 이런 터틀넥 입었고, 어부바 이런 샀어요. 어부바. 추워서 어부바하고, 네, 코듀로이 팬츠 입었고요.
어.
코듀로이 팬츠 입어서 블랙 컬러로 가방 깔맞춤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 이것도 맛있겠다. 예, 브이 브이.